잠언, 잠언 마지막 이 삼십일 장의 내용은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왕에 대한 지혜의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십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현숙한 여인을 언급하고 있죠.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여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 무엇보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삶의 목적을 어느 누구의 방해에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그 삶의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여인의 삶을 굉장히 많이 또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알겠지만 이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여성의 지위는 뭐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물론 우리는 좀 유사하게 느낄 수 있죠. 대한민국이 근대화되는 그 중에서도 남존여비 사상이 분명 존재했습니다. 남매가 있으면 부모님들이 남자아이는 공부를 가르치고 여자아이는 일을 시켰던 시대를 우리는 얼마 전까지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그러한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 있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사람들이 여자는 그냥 아이를 낳고 집안일 하는 정도, 그 정도의 존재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으로서의 기대를 별로 하지 않는 공동체에 큰 기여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화에 젖어 있는, 그런 삶의 태도에 젖어 있는 백성들에게 이 잠언 마지막에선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면, 그 여인이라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의 편견 속에 살아가는 그 영향력이 미비한 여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의 삶의 이유와 목적을 물으며 그 삶의 그 가정에서 일터에서 땀 흘리는 그 여인의 삶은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 그러면서 왕, 지도자, 이 땅에서 리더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것이죠. 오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시면 이제 그 르무엘 왕이 잠언인데 그 어머니에게 오랫동안 들었던 지혜의 말씀을 다시 요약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어머니가 이 절에서 세 번이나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가 무엇을 말하랴 이렇게 언급하고 있죠. 내가 말할 것이 없다 이런 의미겠습니까? 내 아들아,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서원하여 얻은 힘들게 얻은 아들아. 그 말은 매우 매우 귀하구나.
귀한 너에게 내가 정말 심사숙고해서 이 말을 전하고 전하니 반드시 이 말을 마음에 새겨두거라. 근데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왕이기 때문에 힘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많은 풍요를 누릴 수 있는 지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유혹에 아니면 왕이 누릴 수 있는 권리에 푹 빠질 수 있다는 것이죠. 술을 즐기지 말라고 합니다. 왕은 얼마든지 정말 산의 진미와 더불어서 그 나라 구석구석에 있는 귀한 술들을 얼마든지 마실 수 있지요. 그걸 가지고 누가 시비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까지도 신중하게 또 신중하게 살아가야 한다. 행사해야 한다. 왜냐하면 왕으로서의 삶의 이유와 목적, 사명이 아주 분명하기 때문인데 그 권리를 남용함으로 인하여서 더 중요한 삶의 목적을 이루어내지 못할 수 있기 때문이다. 왕의 목적, 그 백성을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송사를, 그 재판을 올곧게 굳게 하지 아니하고 정말 바르게 재판을 내려야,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것이 왕의 역할인 것이죠. 그래야 나라의 기강이 서고 백성들이 동요하지 않고 그 나라가 오래도록 굳세게 버틸 수 있는 것이죠. 여자들에게 힘을 쓰지 말라고 합니다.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힘이 있습니다. 아무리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미력 하나마 내가 행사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말의 영향력일 수도 있고요. 그게 재력일 수도 있고요. 그것이 지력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 그 힘을 반드시 써야 할 곳에 써야 한다는 것이죠. 엉뚱한 곳에 허비하거나 낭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현숙한 여인도 여인도 그의 삶을 정말 유익한 곳에 그 힘을 쓰면 그 남편이 힘을 얻고 자녀들이 힘을 얻고 더 나아가서 그가 머무는 그 이웃, 그 성읍, 그 공동체가 든든해지는데 왕은 말할 것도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스스로 어떻게 느끼고 고백하십니까? 물론 세상에서 기업체에서는 그것을 연봉으로 얘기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금, 호흡하고 있는 것은 남겨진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현숙한 사람은, 현명한 사람은 그 남겨진 사명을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마지막 숨이 다할 때까지 내게 있는 이 힘을, 영향력을 어디에 써야 할 것인지를 잊지 않는 사람일 것입니다. 특별히 왕에게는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그 입을 열어서 힘 있는 사람들, 돈이 있는 사람들, 그런 권세가들 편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러 가지 이유로 가난하고 배운 것이 없고 말은 하고 싶어도 무엇라 말할 수 없는 그들을 위해 대변하는데 너의 힘을 사용하거라. 그것은 단순히 재판을 할 때에 약한 자의 편을 들어라 이걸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그곳에 너의 힘을 집중하거라. 하나님은 고아와 가난한 자의 편 아니시겠습니까? 이방인들 나그네의 편이 아니시겠습니까? 그들에게는 주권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기득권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말할 수 있는 편안한 분위기도 여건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종과 노예는 그저 말없이 묵묵히 억울하고 힘들어도 복종해야 합니다. 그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입장을, 그들의 목소리를 내는 데에 너의 힘을 사용하거라. 자, 그런데 이것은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 또 그 당시 왕을, 왕국을 지배하는, 나라를 지배하는 왕들에게는요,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왜 굳이 그런 일을 해서 그 지방의 호족들, 아니면 나라의 대신들, 아니면 힘이 있는 하지만 악한 자들과 대립해야겠습니까? 왕이 이런 연약한 자들, 없는 자들의 편에 서는 순간 사실 어느 공동체에든 있는 돈이 있고 힘이 있고 하지만 자기밖에 알지 못하는 악인들과 이제 대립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힘 있는 자의 편에 서는 것이, 그것이 현명한 것이고 이로운 것이고 합리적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왕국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또 편안하게 끊임없이 유지시켜주는 것은 그냥 그때그때 힘 있는 사람들, 영향력 있는 사람들 그 아래에서 고분고분 굽신굽신 하는 것이 아니라 혹 어떤 이유에서 갈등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연약한 자들의 그 마음을 달래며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 심지어 그로 인하여서 있는 자들과 대립할지라도 그것을 기도하며 묵묵히 견디는 삶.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얼마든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맺으며 정기적으로 식탁에 둘러앉아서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과의 유대를 통해 예수님은 얼마든지 편안하게도 사역하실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것이 아님을 이미 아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님도 분명 잠언을 많이 읽고 묵상하셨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그 당시에 죄인, 세리와 창기와 그 포악한 자들, 하지만 그들 안에 있는 억울함들을 늘 살피시고 그들을 대신하여 입을 벌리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아름다운 송사를 그의 삶 속에서 변함없이 꾸준하게 신실하게 행하신 것이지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사실 이 모습으로 살기에는 많이 두렵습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지혜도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그 반대편에 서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서며 이 하나님의 나라가 끊임없이 이어질까 지속될까를 고민하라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억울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원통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힘없는 사람들은 그 원통함과 억울함을 스스로 풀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힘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 일을 함께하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이유는 그 억울함과 속상함과 비통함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며 그 곁에 그들을 부축하라 주시는 것입니다. 최근에 젊은이들 가운데에는 이 땅에서 일하고 직장 생활하고 돈 버는 게 너무 힘든 나머지 그냥 틈만 나면 한 삼 일 정도만 시간이 있어도 이박 삼 일 일정으로 빽빽한 해외여행을 떠난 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공연하게 얘기하는 것이 나는 여행 가려고 일한다는 거죠. 해외여행 가려고, 비행기 타려고. 그러니까 삶의 목적이 그 일터를 통해서 자아를 실현하고 그 일을 통하여 나를 개발하고 그 일을 통하여 내 주변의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더럽고 치사하지만 그래도 버티면서 월급 타서 그 돈으로 그냥 여행 가서 내 유익을, 나의 즐거움을 채우겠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사는 것도 뭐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그 삶보다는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누리고 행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일에 힘쓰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위에 물론 나도 연약한 자고 나도 힘든 자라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도 모르는 무언가 힘을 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힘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분명 이것 주신 자도 여호와신데 이 주신 것을 가지고 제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또한 보게 해주십시오. 무엇보다 용기를 주십시오. 지혜를 주십시오. 우리 광주 동산교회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 정말 천국과 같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디에 힘을 써야 할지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되기 위하여 우리 각 사람들이 어디에 힘을 써야 할지, 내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해야 할 그 자리가 어디인지, 여러분의 일터에서는 곧 이웃 간의 관계에서는 아무리 미천해 보이는 사람도 그가 현숙하게 행동하면 그 삶의 주변이 풍요로워진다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잠언이 기록될 당시에 여성들보다 더 존귀한 반열에 계십니다.
우린 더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 우린 더 많은 풍요를 현재 누리고 있습니다. 나는 가진 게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라고 말하지 마시고 분명 하나님 주신 그 은사, 그 재능, 그 힘과 영향력을 가지시고 오늘도 왕과 같이 여러분들의 맡겨주신 그 삶의 사명을 꿋꿋이 이루어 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